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나무 스푼으로 작업을 해볼게요. 요즘 우드카빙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레진아트의 장점 중 하나가 다양한 재료와 잘 어울린다는 점이잖아요. 마침 부러진 나무 스푼이 있길래 버리긴 아까워서 재활용할 겸 안쪽의 공간을 깎아서 프레임처럼 만들어봤어요. 집에 있는 나무 스푼이나 우드카빙 작품으로 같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프레임 작업을 할 때처럼 작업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곡면에도 테이프가 잘 붙도록 조금씩 잘라주면 단단히 붙는 데 도움이 돼요. 고점도 레진을 얇게 깔아서 먼저 바닥을 만들어줄게요. 투명한 몰드가 아니라서 유브이 레진이 경화가 잘 안 될까봐 두 번에 걸쳐서 경화시켜줬어요. 아랫부분에 진한 색을 넣어서 위로 갈수록 연하게 그라데이션을 해줄 거예요. 먼저 진한 색부터 조색해줄게요. 조색한 레진을 아래쪽에 깔아주고 원석과 흑자갈 표현제를 넣어서 꾸며주세요. 조개 파츠도 넣고 녹차가루 표현제로 물속에 이끼나 해초 같은 느낌을 내줄게요. 그리고 중간색과 연한 색을 조색해서 얕게 깔아주고 삼 분 큐어링 해주세요. 정확한 색감을 보면서 작업하기 위해서 테이프를 떼고 이어서 해볼게요. 같은 방법으로 레진과 파츠들을 층층이 쌓아가면서 작업해주세요. 다른 색의 레진들이 맞닿는 지점은 꼬지로 색을 잘 풀어가면서 진행해줄게요.
테이프 때문에 울퉁불퉁해진 뒷면은 레진을 올려서 매끈하게 코팅해주세요. 앞면에는 컬러 방울로 바닷속의 뽀글뽀글 기포방울도 표현해주세요. 금은볼 파츠로 반짝거림도 추가해주고 일 분 정도 큐어링해서 고정시켜줄게요. 꾸미기가 끝났으면 고점도 레진을 통통하게 올려서 삼 분 큐어링해줄게요. 작업을 하면서 나무 부분에 묻은 레진은 사포를 이용해서 갈아내주면 돼요. 마지막으로 목재 마감용 오일이나 왁스를 발라주면 완성이에요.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